와, 시즌 종료 삼, 사일밖에 안 남았구나. 진짜 세기말이네요. 완전 난장판일 텐데. 특히 제 점수대가 좀 재밌는 점수대죠? 플레 사다 보니까 골드에서 올라오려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. 아, 진짜 말하기 무섭게 있네. 이 승 일 패인 친구랑 이제 승격전 치, 시작한 친구. <laughs> 바로 일 승을 선물해 줍시다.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 오케이. 아, 나이스. 초반 삼 분 사십 초 만에 비에프 뭐냐고. <laughs> 근데 우리가 유리해. 왜? 아니, 정글 왜 그러냐? 미쳤네 이거. 아이고 정글아, 우리 top mid 승격전이다, 승격전. 집중해야 돼. 아이고 미쳤다, 미쳤어. <laughs> 피들스틱 왜 그래? 빼 빼 빼 빼 빼. 나이스! 요거지. 게임 마무리 뭐야? 상체도 이겼구나. 그래, 지금 top mid 목숨 걸고 하잖아 게임. 사실 지금 정글 빼고는 top mid bottom 다 털고 있거든요. 무리 안 해도 돼. 그냥 갱을 급하게 달릴 필요가 없어. jungling만 하면 돼. 망가져버려도 좋아. 좋아요. 어림없지. 어? 피들스틱 뭐야? 아니 숟가락 뭐야? <laughs> 아니. 아 그래? 어, 너 말렸지? 여기서 같이 먹어라. 게임 같이 이겨야지 뭐. 어차피 저는 말도 안 되게 잘 커가지고. 어우 좋아. 이거는 우리가 질 확률이 있나 이거? 솔직히 말해서 질 확률 거의 없죠. 빨리 이 친구들 구조시키고 다음 판 다른 승급전도 구조시키자. 오늘은 구조대 메타로, 구조대 메타로 간다. <laughs> 어, 야, 요, 요, 요. 와우. 와우, 방금 거 한타 지렸다.
집 갔다가 바론 가고 끝내죠? 바론 바로 갑시다. 이거 사실 막으러 오면은 막으러 오는 대로 다 죽여버리면 되니까요. 어, 이건 생각하지 못했는데 괜찮아. 어, 나쁘지 않아. 끝내자. 어, 나이스 지지. 일단 한 명은 승급했고 한 명은 일 승으로 시작하겠네요. 기분 좋겠네. 된 거지 승급. 와, 됐다. 플레 사. 아, 나이스. <laughs> 승급이요 히히, 플레네요 히히. 아, 귀여워. 뭔가 내일도 아닌데 이렇게 뿌듯하지? 어, 뿌듯해. 난 보내주기만 하고 못 간다고? <laughs> 자, 이번에는 누가 구조를 당해야 되냐? 이 친구구만. <gasps> Oh shit. 이 승 이 패야. <laughs> 요 친구까지 세기말에 이제 플레 보내줍시다. 어? 아니, 네 승격전인데 네가 안 하던 챔프를 해? 뭐야, 포기한 거야 친구? 아니, 자기 승격전에 너무 뜬금없는 거 하는데요? 한 판도 안 하던 벨코즈를. 이게 좀 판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야, 세라핀하고 쟤는 조합이 좋다. 어, 데미지 뭐지? 와. 아, 안 좋은데? 어, 야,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아, 앨리스. 이거 힐 아낄게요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오래 뻑이긴 했는데. 아니, 데미지 뭐야? Wow, shit, holy. 이득이야, 이득. 괜춘. 이거 나 멘탈 나갈까봐 내 멘탈 케어하네. 멘탈 케어하는 거 너무 마음 아프지 않아요? 기껏해야 게임인데 같은 팀 우쭈쭈 하면서 게임하려는 게 너무. 짜잔. 승격전 못 가시겠어요? 개소리야. 올라갈 수 있어. 개 꼴받네? 안돼, 이거 너무 꼴받아요. 나 이거 구조대도 구조대인데 세라핀이 너무 꼴받아서 이거 이기고 싶어.
괜찮은데? 이득 많이 봤는데? 좋아요. 요거지. 잘 싸웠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진짜 잘 싸웠어. 보인다. 승리가 눈에 보여. 오, 존나 많아요. 아, 물렸다. 어, 나이스. 좋아. 잘 버텼어, 잘 버텼어. 궁 없어, 이 자식. <laughs> 야, 이거는 우리 안 지겠다. 질 수가 없다. 어, 나이스. 벨코즈도 승급. 와, 세나형 올라간겨? 개꿀. <laughs> 아, 올라갔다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뿌듯하냐? 내가 간 것도 아닌데 진짜. 이제 방송 킬 때마다 계속 랭겜 돌려서 구조대 놀이나 해야겠다. 재밌다 야. 이게 다른 사람이 올라가는 건데 괜히 내가 기쁘고.